마스크 안이 너무 더워. 마스크를 끼니까 말하는 게 좀 꺼려지네요. 뭔가 자유롭지가 않은 것 같아. 말을 많이 못하겠어. 나도 그 마스크 만들어줘. <laughs> 여기 모양 보이는 거. 오늘 처음으로 촬영을 시작하는데 나 같은 차알못이 <laughs> 세상에 너무 많을까봐 내가 구제하고자 오늘 나왔다.
반말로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차를 잘 알지 못하는 여자 핫율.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벤츠 GLC 300 4MATIC입니다. 색깔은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하죠? 은색? <laughs> 금색 말고 은색 데려왔어요. 14K, 18K 너무 비싸. 이 아이의 가격은 7,110만 원 기본 등급이고요. 프리미엄 등급으로 가시면 약 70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7,110만 원! <laughs> 천천히 한번 둘러보자고요. 전면부 그릴 보시면 이렇게 날개 모양으로, 날개 모양 맞아? 날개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쁘긴 하네. 여기는 통풍구인가 봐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네. 네, 맞아요.
나는 이게 좀 간지나더라고요.
왜요?
그냥. 그치. 얘는 좀 귀여운 맛이 있네. 자, 이제 타이어 한번 볼까요? 여기 나와 있죠. 235에 55 R19. 요거는 지금 요 폭, 타이어 폭을 얘기하는 거고, 내 발 사이즈만 해요. 235mm. 55라는 거는 편편비인데 요 두께를 얘기해요. 그래서 요게 얇을수록 타이어 간지가 난다고 하네요. 요 R19라는 건 요게 19인치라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잖아요. 셔링 잡힌 것처럼. 요거를 캐릭터 라인이라고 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꽤 들어가 있는 편이에요. 다른 차보다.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차가 좀 더 근육질? 좀 비싸 보이고. <laughs> 근데 반대로 여기 옆 라인은 다른 차에 비해서 많이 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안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죠? 우와! 헐, 깜짝이야. <laughs> 저걸 왜 찍어? 내가 이거 설명하고 있는데. <laughs> 그게 여기다. 우와! 우와! 신기한 척 해본 거예요. <laughs> 다른 차들도 다 이거 돼. 일단 사이드 쪽에 그물망 하나 있으시고요. 우와! <laughs> 우와, 엄청나다. 이거 캠핑 가서 여기서 자도 되겠어요. 다시 올리는 거는 수동인가 봐요. 아무튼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자, 이렇게 넓은 공간에 비밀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짜자잔.
짠! 무려 벤츠 정품. 근데 정품인데 마크는 하나도 없는데, 오! 여기 있어. 대박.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플라스틱 박스라고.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닫을 때는 마사지. 너무 좋네. 안쪽을 한번 볼까요? 무슨 기능이 있는지. 운전좌석을 먼저 보시면 자동차 시트 위치 조정하는 부분이 나와 있고 3개까지 저장이 가능해요. 이 버튼을 통해서. 그리고 보면 열선 3단계 조정 가능한데 통풍 시트는 없네요. 운전좌석. 고! 여기부터 볼게요. 여기는 라이트 세팅하는 거고, 왼쪽 부분에 이렇게 와이퍼 작동하는 게 있죠. 돌리고, 요거는 한 번 누르면 한 번 되는 건가 보다, 일시적으로. 그리고 여기도 지금 쌍라이트 뭐 이런 거 조정 가능하고, 보면 여기에 핸들 위치 조정할 수 있어요. 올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가고. 너무 쉽죠? 그리고 이것도 핸들 열선 한 단계만 on off 되는 거. 계기판에 full LED로 되어 있고, 터치는 안 되네. <laughs> 터치하고 싶게 생겼잖아.
나중에는 <laughs> 터치 될 수도 있겠네요. 거길 터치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하지만.
<laughs> 이 손가락 하나로 엔터테인먼트 다 조정을 할 수 있어요. 홈화면도, 그리고 여기 전화 버튼도 있고 돌아가고. 얘가 터치 인식이 아니고 요 지문을 인식해. 그래서 왔다 갔다. 너무 좋아. 왼쪽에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계기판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이쪽에 보면 또 특이한 게 하나 있죠? 원래 여기 기존 차량들은 와이퍼 들어가 있는 위치인데 빠져 있는 게 있죠? 뭔가 허전해. <laughs> 얘가 여기로 간 거예요. 요게 주차 P 버튼이고, 위로 올리면 이제 후진 기어, 밑으로 내리면 이제 드라이브, 그리고 가운데가 중립 기어예요. 갖고 싶다. 이거 떼면서 <laughs> 차에다가 이식하고 싶다. 기어가 없는 대신 마우스 패드 같이 <laughs> 이렇게 터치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터치패드.
보면 메인 화면 있고, 근데 이게 해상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카메라를 누르면 거의 디카 수준이죠. 가운데는 송풍구. 여기가 이제 미디어 부분인데 전화, 내비, 라디오 뭐 이런 거 있고, 비상등도 이쪽에 있고. 이거 좀 컸으면 좋겠다.
내가 제일 탐나는 부분이야. 다른 차에도 있다고는 하지만 난 탐나.
어?
여기 보면 탈부착되는 홀더 있고, 여기에 이제 차량 키를 놓게 되면 충전이 되는.
아, 충전은 안 돼요. 예.
아하, 내 차 스마트 키 배터리가 없을 때 여기에다 놓고 시동을 걸 수 있다고 하네요.
차 시동이 안 어,
컨트롤러 옆에 요거는 주행 모드를 변경하는 거고요. 총 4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기어를 수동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미디어 컨트롤러예요. 자, 이제 뒤로 조금만 더 가면 보물창고. 요게 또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엄청 깊어요. 지금 팔이 팔꿈치까지 들어가. 여기도 열선이 있죠. 시트. 앞좌석이랑 똑같이 있고, legroom 넉넉하고, 헤드룸도 이 정도면 뭐 넉넉하네요. 옷걸이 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 독서등 있죠. 여기 에어컨 나오는 송풍구 2개 있는데 이거 온도 조절이 진짜 안 되네. 이거 단계별로 조절이 안 돼요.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제일 필요한 거 그냥 수납 공간이랑 이거 뭐 홀더, 컵 홀더 있고 뭐 컨트롤러 이런 건 없지만 좋네요. 구석구석 살펴봤는데 그냥 솔직하게 제 생각으로는 가성비를 안 따질 수 없잖아요. 7,110만 원. 이거 기본이에요. 프리미엄 모드 아니고. 오늘 조금 더 모아서 좀 더 좋은 벤츠를 사. 나는 사실 디자인적으로 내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외적인 디자인이 좀 그랬어요.
음.
근교 갈 때 이거 좌석 넓어지잖아요. 뒤에 수납 공간이. 그렇게 하면 캠핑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첫 번째 리뷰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고 가성비 좋은 차로 데려와 볼게요. 오늘 핫율 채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자, 가자. 강기사. 출발해. <laughs>